Security staff for each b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
오늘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첼시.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Allianz Arena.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의 홈구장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펼쳐집니다. 오늘도 팀의 승리를 굳게 믿고 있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에 가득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슛!
헤더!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이른 시간에 선제골 나오면서 시작부터 치열합니다.
아, 초반부터 골이 나왔습니다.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자, 때립니다. 오 막았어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푸욜 가로챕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페드리, 루메니게, 로타 마테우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크로스 갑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베켄바워 수비 성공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베켄바워 역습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때리나요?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연속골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바이에른 뮌헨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먼 거리 슈팅! 첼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푸욜 다시 키퍼에게. 페드리 끊어냅니다. 파비뉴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만들 수 있나요? 오!
슈팅! 흘러나왔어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패스 좋은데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바이에른 뮌헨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이어받습니다. 전진합니다. 음바페. 자, 역습 기회입니다. 네이마르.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페드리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푸욜.
마테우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푸욜, 전방으로 갑니다. 마테우스, 메시, 높게 패스, 슛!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음바페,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마테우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메시, 받을 수 있을지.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첼시 전반전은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베켄바우어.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페드리 전진합니다. 루메니게,
들어갔어요.
로타 마테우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이마르, 마테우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마테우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몸을 던지는 수비, 바이에른 뮌헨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더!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마테우스, 뤼디거, 패스 빠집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 thousand eight hundred ten.
전방으로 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제 키퍼와 일 대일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패스였습니다.
첼시 이제 두 골 차이로 따라붙습니다. 끊었습니다. 마테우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음바페, 네이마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여기 중요한데요.
다요 우파메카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seven, Neymar. Number nine, Kylian Mbappe.
오렐리앵 추아메니 파울 지적됐습니다.
Number ten. Number two. Number twenty-two.
조금 깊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 과연 어떤 선수를 바라보고 있을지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one, Kai Havertz.
헤딩! 아하, 이걸 놓치네요.
Number four, Mohamed Salah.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진 않았어요.
Number eleven, Son Heung-min. Number six, number fifteen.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마테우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카이 하베르츠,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살라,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파울 선언 되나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첼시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살라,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전진합니다. 자, 역습인데요. 파비뉴, 요한 크루이프, 붙었죠. 오렐리앵 추아메니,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자, 갑니다.
아, 이거!
이케르 카시야스.
카이 하베르츠, 손흥민, 옵사이드입니다. 패스 빠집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키미히, 스루 패스. 자, 받았는데요. 데클런 라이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입니다. 끊어냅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패배를 기록합니다. 보셨습니까?